안녕하세요. 캐나다 LPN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 가지 뭐 좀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자료를 찾았어요. 보니까 뭐 HCA 그리고 LPN wage table을 찾았어요. 요것도 시간이 뭐 2016년에서 19년도니까 제가 뭐 가릴 건 나중에 또 가릴 텐데 요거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캐나다 뭐 알버타 기준입니다. 알버타 그리고 제가 일하는 회사 기준이에요. 어쨌든 뭐 대소동의하게 알버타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를 벌고 사는구나. 근데 이 똑같은 wage가 이제 BC주, 밴쿠버가 있는 주예요. 주마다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굉장한 차이가 많이 난다. 여기서 아마 여기서 마이너스 5 정도는 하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 5도 좀 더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7 정도는 해야지 아마 BC주 wage랑 대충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정확한 건 아니고 회사마다 또 다르고 어떤 지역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점 감안해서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길게 제가 설명할 필요는 없고 화면으로 이게 유튜브 화면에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LPN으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예전에는 뭐 25.17, 저는 한 23.5에서 시작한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 사이에 또 뭐 wage가 많이 올랐고 2019년 기준이죠. 지금 2020년이니까 이거랑 똑같든지 좀 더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 이 정도로 한다라고 계산하시면 사실 이제 우리가 학비도 많이 나오잖아요. 학비도 이제 이거 뭐 쓸데없는 게 많이 있네요. 자, 위에는 무시하시고 제가 계산을 대충 아마 풀타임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드릴게요. 거기서 이제 얼마를 빼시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으니까 풀타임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27.10을 번다. 근데 내가 풀타임이다. 풀타임을 처음부터 잡기는 쉽진 않겠지만 예를 한번 들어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하루에 대개 7.75시간을 일해요. 근데 사실 7.75 일하는데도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7.5로 할게요. 왜냐하면 쉬는 시간을 빼거든요. 쉬는 시간 한 번은 paid가 되고 그 다음 시간은 paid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7.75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대부분 20일을 일하는 거잖아요. 그죠? 20일을 일해요. 한 달에 20일을 일해요. 그러면 한 달에 4,065불을 벌게 되고요. 12개월을 일하는데 따져보시면은 월급을 한 달에 3번 받을 때가 2번이 있어요. 한국에서 그게 보너스를 준다 그러는데 보너스 개념은 없으니까 그렇게 일을 하게 돼서 곱하기 13을 할게요.
13을 하면은 52,845불을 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학비가 비싸긴 한데 어쨌든 1년 내에 학비는 다 벌 수 있고 그 뒤로 그때부터 이제 이익이 될 수 있다. 그리고 한번 공부를 해놓으면 오랫동안 일을 할 거잖아요. 그죠? 최소한 10년, 20년, 최소한 뭐 5년 정도 일을 할 테니까 공부를 하는 게 절대 손해가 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뭐 잡에 대한 어떤 뭐 프라이드나 안정성을 따져볼 때 그냥 공부에 대한 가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잡을 때고요. 만약에 근데 내가 이건 풀타임인데 내가 0.5 그러면 2주에 5번 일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풀타임 기준은 2주일에 10번을 일하는 게 풀타임이고요. 근데 처음부터 풀타임 잡기는 쉽지는 않으니까 대개 뭐 0.5로 시작하거나 조금 잘 되면 0.7, 그러니까 2주일에 5번에서 7번을 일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 이런 뭐 캐주얼이나 뭐 파트타임이 시작이 되면 뭐 자기 당연히 shift를 좀 더 일할 수 있겠죠. 전화가 엄청나게 와요. 예, 회사에서 뭐 빵꾸내는 사람 많거든요. 빵꾸나는 게 아니라 아픈 사람들, 갑자기 아파진 사람들 많고 그러다 보니까 새벽 5시부터 정말 전화가 무지막지하게 와요. 막 계속 전화오고 또 자기 캐주얼 할 때는 시설을 뭐 한 군데서 일하는 게 아니라 두 군데, 세 군데서 일하다 보니까 전화가 막 오죠. 예. 그래서 사실은 풀타임보다 그래서 part-timer들이 일을 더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돈을 이거보다 더 많이 벌 수 있고, 그 여기에다가 플러스 그리고 주말 weekend premium, evening premium, night premium, 여기에서 이브닝에서 일하시면요, 여기에다 2.5불을 더 받아요. 그리고 주말에 일하면 여기에다 플러스 5. 그러니까 뭐 아무리 초년생이라도 시간당 나이트에 일하면 32불 정도 벌면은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일을 하게 되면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35불까지 벌게 되는데 시간당 그러면 거의 얼추 비슷해지죠. 근데 물론 여기 일하는 사람 나이트 일하면 5불 더 받으면 40불 넘어가는 거겠죠. 물론 여기서 RN 연봉은 제가 알기에는 32불부터 시작해서 뭐 43불, 45불부터 되니까 굉장히 또 많이 받게 되겠죠. 여기는 이제 NA들, HCA들은 뭐 스타트가 15불, 알버타주 같은 최저 연봉이 15.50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보다는 4불 정도 더 받으니까 굉장히 뭐 대우를 좋게 받는다. 물론 일이 그만큼 좀 자기 개인적으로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좀 어려운 일도 있고 더러운 일도 있고 힘든 일도 많죠. 물론 LPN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시간이 쌓이면은 23불까지, 23.65까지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있잖아요. 스타트는 이제 정말 처음 온 거예요. 내가 처음 일을 시작했어 하면은 돈을 이렇게 받는데 2015시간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내가 총 일한 시간이 2015시간이다. 자, 이거 얼마 정도 되나 한번 따져볼게요. 이 시간이 얼마 정도 일하면 저게 되는지. 내가 일하는 시간이 그 하루에 저기 7.5시간으로 계산을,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그러면 일단은 2015시간을 7.5로 나눌게요. 7.5로 나누면 268일 정도가 되네요. 근데 제가 한 달에 20일 일한다 그랬잖아요. 풀타임 기준으로. 그걸 다시 또 20일로 나눠 보면은 13개월 정도 일하면은 이게 되는 시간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거보다 일을 좀 더 하게 되거든요. 하다 보면은. 왜냐하면 픽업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좀 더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1년 정도 일하면, 1년 정도 일하면 이렇게 이렇게 연봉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인데 ideal하게는. 근데 물론 풀타임으로 일을 못 할 테니까 뭐 한 10년 정도 지나면 내가 이 정도 연봉을 받을 수 있다. 물론 이 연봉 자체도 또 물가에 따라서 매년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 연봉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죠? 또 한번 여러분을 위해서 계산을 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버벅거리죠? 자, 35.30 곱하기 7.75시간 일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만큼을 벌고 그거를 내가 22일을 일하면 한 달에 5,475불을 번다. 근데 여기서 13을 곱하라 그랬죠. 물론 여기서 주말에 일하고 또 휴일에는 2.25배를 받아요. 2.25배. 굉장히 많이 받죠. 대우가 좋습니다. 이렇게 받으면은 이 정도를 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얘기했지만 기본적인 연봉이고요. 여기에서 뭐 또 weekend 프리미엄, 그리고 휴일에도 또 프리미엄 붙고 일하면은 저거보다 상당히 저기에서 뭐 한 2만 불, 3만 불을 더 하시면은, 제가 지웠나요? 나와 있나요? 나와 있네요. 다행히 요 정도에 보서 2, 3만 불을 더하면 LPN들이 버는 돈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제가 화면에 분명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귀찮아서 NA로 일하는 거는 스스로 계산해 보세요. NA는 꼭 nursing 공부하지 않더라도 일반 칼리지에 가서 2개월에서 3개월, 뭐 Bow Valley College는 6개월 과정도 있더라고요. 그 정도 공부를 하면은 일반적인 최저임금보다 안정적인 잡으로 돈을 그래도 꽤 벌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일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NA로 일하시는 분들은, 한국 분들은 정말 거의 못 뵌 것 같아요.
딱 한 명 뵙고 그분도 오래 일을 안 하셨어요. 제가 백인들도 일을 좀 하긴 하죠. 근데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굉장히 발전된 사회를 살다 보니까 이런 일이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리고 좀 남의 눈치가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제가 같은 표로 구해서 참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